아, 배를 타니까 신선이 된 것 같구만. 안녕하세요, 볼빨간 귀농총각입니다. 오늘은 순창에 이제 섬진강이 흐르는데, 이 순창군 유등과 적성 사이를 흐르는 섬진강 변에 무료 카누 체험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타보려고 왔어요. 이 나무로 된 카누 이거를 타고 이제 여기를 이제 이 섬진강을 멀리까지는 아니고 저기 부표 있는 부표가 있거든요. 부표 저기 멀리 좀 머네. 부표 있는 데까지 타고 갔다 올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한번 타보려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카누를 타는 겁니다. 네. 좀 수영을 못해요. 좀 무섭긴 한데 그래도 한번 타보려고. 중심만 잘 잡으면 넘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전복되진 않겠지. 응. 설마 100km 못하는 거 아니야? 나 100km인데 어떡하지? 여기 보면은 안전수칙이 나와 있는데, 예. 시험 시 안전요원의 지시에 꼭 따라주시고 시작 전 스트레칭, 그리고 당연히 구명조끼를 입어야겠죠. 예. 구명조끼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laughs>
타보신 분?
저요.
타보셨어요?
네네.
잘 타시겠네요, 그러면.
무서웠어요.
이게 그 북미 쪽에 인디언들이나 이런 쪽에서 타는 배인데요.
아, 드디어 타러 갑니다. 네. 아, 드디어. 자, 먼저 작년에 탔었어요.
네?
작년에 탔었어요.
아, 그래요? 바람 불고 할 때는 왼발.
네. 잠깐, 왼발을 먼저 가요?
예.
이쪽으로요?
너무 멀리 디디시네. 이쪽에. 옆에 손 조심하시고. 자, 뒤로 좀 더. 아, 손 조심하시고.
네.
자, 멀리까지는 가지 마세요.
네. 무서워, 무서워. 카메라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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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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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일단 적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네. 배가 나가고 있습니다. 네. 물에 빠지면 빠지는 거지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배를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2인용 카누인데 혼자 전세 내고 타는 이 기분. 뭔가 재밌어. 원래 여기가 쏘가리 포인트거든요. 쏘가리랑 배스, 그리고 간간히 가물치도 나옵니다. 뭔가 평화롭습니다. 네. 상대방이랑 충돌을 할 것 같으면 우연으로 피해야 된다는 어떤 수칙을 지켜야 되고, 앞에 어떤, 커플이 타고 있습니다. 예. 네. 안전요원이 이렇게 보트를 타고 모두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지켜보고 있고요. 예. 전혀 위험하지 않다는 거. 예. 이게 이제 배가 좀 뒤뚱거리긴 하는데 좀 약간 공포감은 있는데 그렇다고 위험한 건 아니니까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를 저으니까 진짜 뱃사공이 된 것 같구만. 뱃사공이 된 것 같아. 그늘지고 좋은데 약간의 스릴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여유로움도 있고, 스릴도 있고 여유로움도 있고. <laughs> 이게 뒤뚱뒤뚱하니까 살짝 혼자 타기 좀, 예, 그러네. 제가 몸무게가 0.1톤 아닙니까? 어떻게 일어나야죠?
예? 앞으로 일어나가지고 이쪽으로 내리시면 돼요. 예, 수고했어요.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카누 탑승장. 카누 탑승장. 네, 왔다 갑니다. <laughs> 가볼게요. 이곳이 진짜 풍경이 좋아요. 제가 저기 있는 다리, 여기에 다리가 있잖아요. 되게 낮게 깔린 다리인데 비가 많이 와서 수위가 높아지면 여기가 물에 잠겨요. 근데 이제 저기 위에서, 저 위에 서가지고 이쪽 양쪽 방향으로 던지면은 배스나 쏘가리 낚시하기 좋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위가 높아졌을 때 쏘가리가 잘 나오는 포인트이기도 해요. 이쪽이 전반적으로 섬진강이 전반적으로 쏘가리가 잘 나오는 강인데, 어쨌든 여기서 낚시하면 또 다른 재미가, 섬진강 중에서도 좀 경치가 좋은 편에 속하는 그 구역인 것 같아요. 이쪽 그 유등적성 그 화탄 구역이 이쪽으로 봐도 이렇게 산과 이렇게 어우러져 있고, 이쪽 반대쪽으로 봐도 산하고 어우러져 있고, 예. 그래서 굉장히 운치가 있는 곳이랍니다. 네.